만약 고질라가 아스가르드에 있었다면 헬라를 처리한 수르트를 막아세울 수 있었을까요? 지구에서 오랜 세월을 살아온 타이탄 고질라는 현대식 무기로도 막기가 힘들 정도의 괴수인데, 특히 타이탄들 중에서 정점의 자리에 설 정도로 전투력이 매우 강하며 지구마저 꿰뚫어버릴 정도의 위력을 지닌 방사열선을 주로 내뿜고 기도라를 상대하며 위기의 순간을 맞이하긴 하지만 버닝 고질라로 각성해 더욱 강력한 힘을 가지게 되면서 King of Monster가 됩니다. Fire Demon들의 군주이자 무스펠헤임의 지배자인 수르트는 아스가르드의 종말이자 파괴자라는 이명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거대해진 상태에서 헬라의 공격마저 무시해버리며 아스가르드를 파괴시키는데, 만약 고질라가 아스가르드에 있었다면 헬라를 처리한 수르트를 막아세울 수 있었을까요?